주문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감사합니다 라는 주문이에요. 요즘 많이 힘드시죠? 저도 이만큼 나이를 먹고 살아오니 많은 시간 힘든 날들을 지나갔는데요. 특히나 외국에 오래 나와 살았지만 제 소중한 모든 사람들이 한국에, 대구에 살고 있는 저로서는 제 모든 귀와 눈도 한국으로 열려 있는데요. 우리나라가 원천도 아닌데 그 폐해를 보고 있다는 게 너무 가슴 아픕니다. 힘들었던 순간 제가 했던 주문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8년부터 2019년까지 제게 안 좋은 일들이 연달아 일어났어요. 전 지금은 와서 생각하면 한 개의 안 좋은 일이 다른 안 좋은 일을 부르고 부르고 불러서 같이 일어났다고 생각이 들지만 그 당시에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안 좋은 일들이 한꺼번에 모두 다 일어날 수가 있지. 사람이 살려면 숨을 쉬어야 하잖아요. 숨 쉴 여가도 없이 큰 일들이 빵빵 터져주는 게 정말 너무 억울하고 분하고 슬펐죠. 아무나 붙잡고 제가 신세 한탄을 늘어놓는 거예요. 그 주변에 있다는 이유만으로, 저를 안다는 이유만으로 그 모든 것을 들어주고 감당해 주었던 그때 모든 분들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마음이 너무 안정이 되지 않고 붕 떠 있는 상태에서 계속 안 좋은 일이 연속으로 일어나다 보면 사람이 금방 피폐해지거든요. 저도 그랬습니다. 저의 원래 성격이 기본적인 본능을 아주 충실하게 이행을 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러니까 밖에서 보기에는 아무도 제 고민을 제가 입을 열어서 말하지 않으면 모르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근데 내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났지? 이 일을 어떡하지? 뭐부터 해야 되지? 왜? 어째서? 어떻게? 이런 일로 내 정신을 핍박하고 억누르고 쪼우다 보면 하루가 금방 지나가는 겁니다. 누군가 제가 자고 있는 침실에 문을 열어서 제 자는 모습을 봤으면 와, 성격 정말 좋다. 어떻게 이 판국에 저렇게 잠이 오냐? 참 바본지 곰인지 알 수가 없네 라고 했을지도 모릅니다. 눈을 감고 육체는 분명히 쿨쿨 잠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제 정신은 단 한순간도 편안하게 잠을 자본 적이 없어요. 고통과 고뇌와 힘듦이 온다는 거 알고 그걸 인간이 해결해서 살아나가야 한다는 것도 알고 바닥을 쳤으면 떠오른다는 것도 알고 다 아는데 그걸 내가 맞이해서 몸으로 겪어나가려니까 내 몸이 너무 힘든 거예요.
일단은 한국분들 채널 다니면서 그분들이 하시는 말을 조용히 듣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공통점이 있어요. 주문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감사합니다 라는 주문이에요. 여러분 믿기지가 않죠. 내가 그렇게 감사합니다 라는 주문을 외움으로써 저 스스로는 치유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똑같은 일을 하고 똑같은 수입을 가지고 한 달 내 계획을 해서 이렇게 저렇게 나가면 사실 남는 돈도 없어서 저축도 많이 하지 못하는 상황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018년, 2019년 보다 나은 2020년의 오늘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일단 잠을 못 잤잖아요. 육체에 나는 잠들고 있었지만 제 정신은 잠을 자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감사합니다 라는 주문을 외움으로써 이 주문이 나에게 좋은 에너지를 만들어주고 나를 지키는 수호신이나 나를 지키는 천사나 아니면 이 우주의 질서나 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절대절명의 어떤 존재, 우리가 신이라고 하죠. 신이라고 하는 그 존재가 나의 기도를 듣고 내게로 좋은 에너지를 보내주게 되는 거죠. 그러면 걱정했던 일이 하나씩 둘씩 해결이 되고, 그러니까 그들의 공통적 말은 쓸데없는 걱정하지 말고 있으라는 거죠. 근데 하루 종일 12시간 일을 하고 집에 와보세요. 아무것도 하기 싫잖아요. 겨우 씻고 침대에 눕습니다. 배가 고파요. 밥을 하면 되는데 할 기운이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합니다 라고 할 때, 처음 그 감사합니다라는 기도를 할 때 참 내 자신이 무력하구나 이런 것을 느끼게 됩니다. 전쟁이 났는데, 홍수가 났는데, 장마가 졌는데 감사합니다. 아이가 사고가 쳤는데, 아이가 일으킨 단순한 교통사고도 하나 정리가 되질 않고 얽히고 설켜서 렌터카, 보험회사, 상대 측 운전사, 변호사 이 모든 사람들이 다 얽혀 있음에도 어느 방향으로 갈지 아직도 모르고 있는 이 상황에서도 감사합니다.
이 주문을 외고 있다는 내 자신이 참 초라하면서 무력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감사합니다라는 주문을 외 때마다 얼마나 무력한 내 자신을 만나게 되는지, 그러면서 또 생각을 합니다. 야, 내가 이 판국에 지금 감사합니다라는 이 말이나 하고 있는 게 이게 지금 정상이냐? 내가 지금 돌고 있나? 너무 많은 일들이 생겨서 나 정신이 지금 이상하게 되고 있는 거 아니야? 간단한 교통사고를 냈던 게 정리가 안 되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도 제가 감사합니다라는 주문을 계속 외우고 있습니다. 얼마나 무력하게 느껴지겠어요. 저는 그렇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런데 그 주문 안 외우고 있으면 사건이 빨리 해결됩니까? 아니죠. 똑같죠. 그럼 외나 안 외나 일어날 일은 일어나고 일어나지 않을 일은 안 일어나는데 왜 그 주문을 외워야 하냐 하고 질문이 생기지 않나요? 좋은 운을 끌어당기는 겁니다. 내가 계속 안 좋은 생각을 하고 잠을 못 자고 잠을 잔다고 해도 누구를 원망하고 미워하고 이러면 주변에 사악한 공기가 떠다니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감사합니다라는 주문을 나는 걸었으니까 거기다 다 맡겨놓고 다 해결될 거야. 해결될 거야 라는 이런 학원도 하지 않습니다. 그냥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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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만 하고 있으면 마음이 그렇게 평화로워질 수가 없습니다. 그 주문이 주는 강력한 힘이 분명히 존재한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닥치는 대로 살되 감사하면서 살자. 처음으로 감사합니다라는 주문을 하고 나서 마음이 이제 편안해졌습니다. 제 의식이 잠자고 제 육신도 잠자고 같은 시간대 몸과 마음을 맞춰서 잠을 잘 수 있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감사합니다라는 주문을 외워서 또 한 가지 제가 소원하던 게 이루어진 게 있거든요. 그건 조금 개인적인 것이라 제가 말씀을 드리지는 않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감사합니다라는 그 무력하고 짧은 단어 속에서 매번 무력감을 느낄 때마다 힘이 가지는 강력함을 거부할 수가 없더라고요. 여러분, 요즘 많이 힘드신 줄 압니다. 어떤 일이 벌어질지 우리가 누가 미래를 예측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모두가 전 세계 인류를 생각하고 이 지구를 생각하고 단합하고 희생을 하고 이런 천사의 마음으로 살 수 있으면 좋겠지만 저 개인은 저 하나 마음도 바로잡고 살기가 어렵고 벅차더라고요. 그래서 넓게 이렇게는 하지 못하고요. 오늘도 저 감사합니다 라는 주문을 외면서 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걱정이 되시거나 비난을 하시거나 질책을 하고 싶으실 때 잠깐 내려놓고 감사합니다. 다른 말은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조건을 다실 필요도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게 좋은 일이 일어나서 감사합니다. 내가 행복해서 감사합니다. 그렇게만 외시면 틀림없이 좋은 에너지가 여러분 옆에 찾아올 겁니다.